자, 상황이 정리가 되는 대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제가 볼 땐 지금 슈팅의 2점, 3점 여부를 보고 계신 것 같긴 합니다만 정리가 되는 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정 결과 유기상 선수와 안영준 선수의 득점은 3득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SK나이츠 김태훈 선수 들어갑니다.
너를 다시 봐도 넌 내 사랑.
파울. SK나이츠 3번 최원영 네 번째 개인 파울입니다. 팀 파울 페널티. 여러분 목소리 끝까지 함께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SK나이츠 델리아노 선수 들어갑니다.
Number 9.
타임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자, 오늘 파이널 1차전 아쉽게 패했지만 아직 시리즈가 끝난 게 아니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선수들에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 여러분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2차전 마치겠습니다. 아직 시리즈는 끝난 게 아니고요. 5월 9일 창원으로 내려와서 SK나이츠 승리 거두고 다시 이곳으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창원의 9일과 11일 승리를 거둔 후에 다시 13일에 이곳 학생체육관에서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끝까지 SK나이츠 선수들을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원정길에 오르는 선수들 더 많은 응원 여러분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원정 갔다 와서 5월 13일에 이곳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응원단 차렷 인사. 뒤로 돌아 인사.
무너지지 않을 투지로 하늘 높이 날아올라 우린 할 수 있을 거야. 오직 꿈을 향해 거침없이 달려 열정을 담아 코트 위에 최고 SK나이츠 승리를 향해.